안녕하세요. 기자 겸 작가인 토리입니다. 오늘은 집중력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서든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그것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요즘 세상은 도처에 우리 주의를 뺏어가는 것들이 널려 있습니다. 자극적인 뉴스, 또 유튜브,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이 등장한 이후로 중요한 데 쓰는 시간보다 이런 곳에 허비하면서 주의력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더 많아졌잖아요. 우리의 집중력을 방해하고 그래서 우리가 삶에서 정말로 중요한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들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좀 대책이 필요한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저 역시 최근에 이런 위기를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쇼츠나 릴스 같은 것 보다가 몇 시간이 그냥 흘러버리고 계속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뉴스를 클릭하고 있고, 또 그렇지 않을 때도 이런저런 잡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져서 머리가 굉장히 산만합니다. 워킹맘은 시간 거지야, 시간이 너무 부족해 라고 하지만 가만히 보면은 스스로 이 귀한 시간을 막 갖다 버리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모순적이죠. 이 모순. 왜 이렇게 자꾸 집중력을 잃을까? 이게 너무 고민이 되다 보니까 관련된 책을 많이 찾아보게 됐거든요. 집중력, 무엇이 문제고 어떻게 되찾을 수 있을지 도와주는 유익한 책 3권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짜잔. 첫 번째 책은 요한 하리의 도둑맞은 집중력입니다. 근래 나온 책들 중에서 굉장히 화제가 많이 됐던 책이에요. 뉴욕타임즈, 가디언 같은 곳에 글을 쓰는 영국 기자 출신 작가가 쓴 책인데요. 이 책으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가 됐습니다. 그만큼 현대인들 모두가 이 집중력에 대한 비슷한 고민을 안고 산다는 방증 같기도 합니다. 이 책의 핵심은 제목에 잘 나타나 있어요. 제목이 도둑맞은 집중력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지 절제력이 부족하거나 나태하고 게을러서 집중을 못하는 게 아니고 누군가가 우리의 집중력을 훔쳐갔다는 겁니다. 범인이 누굴까요? 범인은 바로 현대사회의 시스템입니다. 이 대목에서 좀 뻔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생각할 수 있지만 책을 찬찬히 읽어보면 이 현대사회가 얼마나 인간의 집중력을 좀먹는 방식으로 돌아가고 있는지 소름이 끼칩니다. 일단 우리가 사는 사회는 정보의 속도와 양이 엄청나고 멀티태스킹이 일반화되어 있죠. 우리는 이걸 당연하게 받아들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혹독한 대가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집중력의 상실이거든요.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게 우리의 집중력은 제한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한하지 않아요. 그래서 들이닥치는 정보의 양이 커지고 빨라질수록 우리 주의력이 분산되고 또 고갈됩니다. 흔히 머리 터질 것 같아, 과부하 걸렸어 라고 하잖아요.
그게 사실이라는 겁니다. 또 뇌에는 전환 비용 효과라는 게 있는데요. 한 가지 일을 하고 다른 걸 할 때마다 집중력이 뚝뚝 떨어지는 현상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서 일을 하다가 메일 알람이 와서 확인을 하고 다시 일로 돌아가는데 5초 정도 걸린다고 합시다. 뇌가 원래 하고 있던 일에 다시 그만큼의 정도로 집중을 하려면 그보다 몇 배나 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부스러기 시간이라고도 하는데요. 시간이 멀티태스킹으로 자꾸 조각조각 나고 부스러기가 돼버리면 집중력의 질이 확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가장 파괴적인 영향력을 더한 게 바로 이 테크 기업들, 기술 기업들입니다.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기업들은요, 사용자를 그 플랫폼에 더 오래, 더 많이 붙들어줄수록 이익을 봅니다. 당연히 사용자를 최대한 머물게 하기 위해서 세계 최고의 개발자들이 사활을 걸고 우리의 주의력을 빼앗는 시스템을 개발해냅니다. 이 책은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어요. 집중력 파괴가 그들의 사업 모델이다. 대표적인 게 알람이에요. 새 게시물이나 좋아요, 메일 올 때마다 알람이 울리죠. 그러면 그때마다 주의가 계속 분산되는 겁니다. 또 SNS나 유튜브 지금 한번 잘 보세요. 무한 스크롤이거든요. 검색 결과는 한 화면에 다 담기지 못하면 다음 페이지를 눌러야 되잖아요. 그런데 인스타그램, 유튜브 같은 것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스크롤하면 다음 콘텐츠가 뜨고 또 다음 콘텐츠가 뜹니다. 무한 스크롤이에요. 페이지가 끝나지가 않는 거예요. 이러면 사용자가 이 늪을 벗어나기가 훨씬 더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낭비되는 시간을 현재 SNS 사용자 숫자를 넣어서 계산을 해보면요. 총 20만 명의 사람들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매일 스크롤만 하고 있는 것과 같답니다. 알고리즘도 무섭습니다. 알고리즘은 우리가 뭘 좋아하는지 너무 잘 알잖아요. 우리가 반응하는 트리거를 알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의 집중력을 뚫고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잠깐 기분 전환해야지 하고 들어갔다가 몇 시간 그냥 묶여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난 안 되나 봐, 사실은 아니라는 겁니다. 애초에 빠져나오기가 어렵게 설계가 돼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심지어 잠까지 뺏어가는 지경이 됐는데요. 사람들이 밤에 잠을 자면 소비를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밤에도 깨어있게끔 이 테크 기업들이 사업 방식을 진화시키고 있다는 거거든요. 책에는 나오지 않는데 마켓컬리 쿠팡을 떠올렸어요. 11시나 12시 전에만 주문을 하면 다음날 아침에 새벽에 배송을 해주잖아요. 너무너무 편리하죠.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생긴 이후로는 자려고 누웠다가 아, 이거 사야지 하면서 앱을 켜고 쇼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사실은 정말로 당장 없으면 절대로 안 되는 그런 걸 사는 경우는 조금 드뭅니다. 저 같은 경우는요. 그런 것들을 꼭 밤늦게 스크롤을 해가면서 산다는 거죠. 블루 라이트를 자기 직전까지 계속 봤다가 쇼핑을 하고 눈을 감자마자 숙면을 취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잠을 잘 못 자게 되죠. 잠을 잘 못 자면요, 그 집중력이 숙취 상태하고 같다고 합니다. 밤을 꼬박 새운 사람의 반응 속도는 4초 이상이래요. 주토피아의 나무늘보 수준이잖아요. 사실은 이런 숙취 상태의 집중력으로 매일을 살아가고 있는 거니까 집중을 하기 어려운 건 너무 당연하다. 이게 이 책의 결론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요, 집중력의 위기를 사회적 유행병이라고 진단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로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이런 집중력 포식을 설계해 놓은 이 사회의 상류층들은 이 사실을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당하는 건요, 우리 같은 일반 사용자들이라는 거죠. 우리 스스로를 지킬 최소한의 대책을 마련하려면 이 구조적인 문제를 아는 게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런 문제를 규제하기 위한 몇 가지 급진적인 사회적 대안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기술 기업에 대한 강력한 규제, 또 주 4일제 같은 것들입니다. 이거는 참고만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를 지킬 수 있을까? SNS 다 끊고 수도승처럼 살아야 되나? 책의 저자도 SNS 하면서 자기 책 홍보 계속 했거든요. 우리가 사용은 하되 잘 해야겠죠. 그걸 다음 책에서 보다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책입니다. 케이 베기티의 스마트폰 끄기의 기술. 책의 저자는요, 옥스퍼드 대학 출신의 신경과학자입니다. 이 책의 기본 입장은요, 기술 자체가 우리를 파괴하는 게 아니고 기술 습관이 문제라는 겁니다. 지혜로운 기술 습관을 만들어서 사용하면 스마트폰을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건데요. 신경과학자가 쓴 책이니만큼 습관이 형성되는 기제를 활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좋은 스마트폰 습관을 형성할 수 있는지 굉장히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유용한 팁들이 많은데 저한테 도움이 됐던 몇 가지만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적절한 장애물을 활용하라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침대에서 자꾸 업무용 이메일을 내가 스크롤하고 있다. 그러면 업무용 이메일 계정을 스마트폰에서 지워버리라는 겁니다. 로그인이 안 되게 아예 막아버리세요. 그리고 내가 아이들과 시간을 보낼 때 자꾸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린다. 그러면 아예 꺼버리세요. 내가 온라인 쇼핑을 너무 습관적으로 한다 싶으면 자동 결제 정보를 삭제해 놓으세요. 나 스스로를 일부러 불편하게 만드는 겁니다. 저는 최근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앱을 지웠습니다. 확인하고 싶을 때 PC로만 확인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사전에 계획하라입니다. 예를 들어서 뉴스를 수시로 보지 않고요. 점심 먹은 뒤에 쉬면서 한 20분 안으로만 밀린 것들을 쭉 보겠다. 이렇게 시간을 미리 정해놓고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거죠. 이렇게 시간을 사전에 설계해 놓으면요, 집중력이 수시로 뺏기는 상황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 도둑맞은 집중력을 쓴 이 책의 저자는요, 예를 들면 화요일, 목요일 이렇게 일주일에 딱 두 번 시간을 정해놓고 게시물을 올리고 확인하고 그렇게 SNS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현재 팔로우에게 가르침이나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지 확인하라. 저는 이게 좋았어요. 어차피 우리가 어느 정도의 SNS 사용은 피할 수 없다면 이왕이면은 그 와중에라도 뭔가를 배우는 게 좋잖아요. 제가 영어 공부에 관심이 많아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알고리즘에 영어 관련 영상이 자주 뜨거든요. 그런데 그걸 굳이 팔로우하거나 구독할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 책을 보고 나서는 그렇네, 이왕 시간 낭비할 거면 그 와중에 뭐라도 건지자. 그래서 그 이후로는 영어 관련된 계정이 뜨면 전부 다 모조리 다 팔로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인스타를 들어가도 뜨는 게 거의 다 영어 콘텐츠예요. 내가 설령 여기다 1시간을 낭비했다 할지언정 최소한 저는 1시간의 영어 노출은 한 거죠. 마지막 책입니다. 아미사자의 주의력 연습이라는 책입니다. 마이애미 대학 심리학 교수인 신경과학자가 쓴 책인데요. 이 책은 앞에 두 책보다는 집중력과 관련해서 우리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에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외부의 집중력 방해 요인을 잘 관리해도 결국에는 내면적으로 걱정, 후회, 계획 이런 게 또 머리를 산만하게 하거든요. 작가는 때로 이게 우리가 스마트폰에 중독되는 것 이상으로 우리를 굉장히 방해한다고 합니다. 맞는 말 같아요. 스마트폰이 없다고 해서 우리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냐면은 또 그런 것만은 아니거든요. 이 책에서 정말 공감 가는 사례가 나와요. 책의 저자가 워킹맘이거든요. 조교수에서 정교수가 되려고 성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 중이니까 일도 스트레스가 많죠. 또 집을 새로 사서 이사해서 수리 중이고 그 와중에 3살짜리 아들까지 키우고 있는데요. 아들이 자기 전에 책을 읽어주는데 100번도 더 읽어준 책을 읽어주고 있는데 아들이 갑자기 그 책에 나오는 내용을 하나를 물어요. 말문이 막히는 겁니다. 모르겠는 거예요. 매일 밤마다 읽어주던 책에 관해서 아들이 하나 질문을 했는데 대답을 제대로 못 해준 거죠. 말 그대로 영혼 없이 그냥 글자만 읽은 거예요. 몸은 그 아들과 함께 책을 읽고 있지만 머릿속으로는 계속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워킹맘들 특히 공감 가지 않으세요? 우리의 집중력이 있어야 될 곳에 있지 않고 스트레스나 부담감, 산만함 때문에 엉뚱한 데 있으면 이렇게 소중한 시간에 자기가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일이 생깁니다. 우리가 이렇게 집중을 하지 못해서 허비하는 게 우리 삶의 50% 이상이라고 하네요. 이 작가는 이때 소위 말하는 현타가 왔나 봐요. 명색이 주의력 연구 전문가인데 자기가 그러고 있었으니까. 집중력이라는 게 단순히 논리나 과학적 통찰만으로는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구나 이렇게 깨달아요. 그래서 이 책은 내면의 산만함을 불러일으키는 여러 기제들을 분석한 다음에 집중을 되찾기 위한 방안으로 체계적인 마음 챙김 그리고 명상을 대안으로 제시합니다. 이 중에서 저한테 정말로 큰 깨달음을 줬던 개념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집중하는 걸 방해하는 여러 가지 주범 중에 하나로 회상, 반추, 혹은 미래에 일어날 일을 지레 걱정하는 흔히 말하는 딴 생각할 때 일어나는 거거든요. 우리 뇌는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면 실제로 그 상황에 있다고 생각한대요. 집중해야 될 과제로 채워져 있어야 될 머릿속이 흐려지고 교란된 글씨로 엉망이 된다는 거죠. 저는 정신을 문득 차려보면 예전 일을 생각하고 있을 때가 많거든요. 특히 예전에 좋지 않았던 기억이나 부끄러운 기억이 떠올라서 나도 모르게 그 일에 몰입하고 그 당시의 감정을 느끼고 아, 그 사람들은 날 어떻게 생각할까 막 불안해하다가 아, 이렇게 했어야 했나? 그런데 이 책이 명확하게 지적하는 거예요. 그게 너 혼자 시간 여행하고 있는 거야. 그때 그 장소, 그 당시 사람들 아무도 거기 없어요. 다 사라졌어요. 근데 저 혼자 다시 거기 가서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그게 마치 현재 일인 것처럼 나의 뇌가 착각까지 해가면서 유령같이 느껴져요. 어떻게 생각하면 좀 공포영화 같기도 합니다. 이 책에 격전지로 파병 가는 군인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나오거든요. 이 군인들이 죽을지도 모르는 낯선 곳으로 파병을 가야 되니까 스트레스가 심하잖아요. 그래서 보통 가기 전부터 자꾸 거기서의 삶을 생각하고 계획을 한대요. 파병 가기 전에 이미 파병을 가 있는 거예요. 현재의 삶이 다 날아가는 거죠. 한 군인의 아내가 이렇게 말하는 게 책에 나옵니다. 실제로 파병 가기 전에는 거기 가 있지 마. 정말로 소름 돋는 구절이었어요. 나 역시도 얼마나 자주 내가 실제로 가기도 전의 곳에 가서 살고 있으며 또 얼마나 자주 이미 사라진 곳으로 되돌아가고 있는지 느끼게 됐거든요. 이 책 덕분에 이제는 또 그럴 때마다 메타인지라는 걸 해요. 아, 내가 또 이러고 있구나. 내가 또 아무도 없는데 나 혼자 와 있구나. 그리고 그곳을 빠져나와서 현재로 무사히 돌아옵니다. 딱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머릿속으로 그리는 행위는 신경과학에 따르면 본능적이래요. 굳이 계획형 인간이 아니어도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자꾸 시나리오를 쓰고 시뮬레이션을 한대요. 그런데 이 시뮬레이션이 심해지면 위험할 수 있는 이유가 자기 시뮬레이션과 다른 정보는 간과하기가 쉽고 현재를 왜곡해서 인식하게 되기 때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내가 인사를 했는데 무시하고 지나가요. 그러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머리에서 시나리오가 생깁니다. 평소에 그 사람의 인성, 행동 이런 게 순식간에 결합되면서 천하의 나쁜 놈 이런 시나리오가 완성이 돼요. 그런데 사실은 그냥 못 봤을 수도 있고 또 뭔가 그 사람만의 다른 사정이 있을 수도 있죠. 이 경우에 이 시나리오는요, 나의 피해의식을 키우면서 현실을 잘못 인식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내가 지금 또 가상의 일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 시뮬레이션 하면서 자꾸 스토리를 만들고 있다는 걸 인식하지 않으면 온전히 현재를 살아갈 집중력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집중력, 주의력과 관련된 세 가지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공통점이 참 분명해요. 사람의 주의력은 한계가 있다. 멀티태스킹 하지 마라. 그리고 주의력을 빼앗는 것에 대한 스스로의 인식, 메타인지를 잘 해야 한다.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사실 이 집중력이라는 게 이런 이론을 안다고 해서 바로 찾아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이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적용하려고 노력할 때 조금 더 유리한 고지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 다시는 오지 않을 바로 이 시간에 최대한 집중하고 음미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삶을 바꾸는 유익하고 재미있는 책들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